안녕하세요. 슈퍼맨티비의 슈가보이입니다. 자, 어, 오늘은 고양이 마리오를 해볼 겁니다. 자, 일단 제가 어, 해보긴 했는데, 네, 마이너스 십팔, 목숨이 마이너스 십팔이나 돼버렸네요. 일단 해보죠. 너무 어렵더라고요. 여기, 여기 구간도 통과하는 것 자체가 좀 어렵고, 이것도, 이것도 밀, 먹으려고 하니까 이렇게 밀어지고, 이것도 코인, 이거는 코인 먹는 게 맞는데, 또 이게 함정이었고, 뭐 그렇게 돼서 어려웠어요. 그리고 이게 이렇게 했더니 얘 이런 뭐 붕어빵인가 물고기인가 뭐 그게 나와요. 자, 일단은 이건 밀어지고, 이거는 통, 동전, 이거는 먹, 저거 위에 있는 건 먹으면 안 됐었고요. 일단 이거를 약간 가는 척하면서 안 가는 척을 해야 되거든요. 아, 실패. 마이너스 이십. 근데, 아. 자, 점프! 이 점프가 고양이라서 그런지 점프가 빠-, 많이 돼서 다행이네요. 가는 척 하면서 안 가는 척! 아, 어렵다. 자, 점프! 그 다음에 코인은 별로 필요 없으니까 안 먹어주고요. 자, 가는 척 하면서 안 가는 척, 가는 척 하면서 안 가는 척, 간, 자, 가는 척 하면서 안 가는 척, 가는 척 하면서, 아! 이런 맙소사. 아. 자, 점프하고 가는 척 하면서, 가는 척 하면서, 약간 끝, 좀, 모서리 쪽에, 오, 그렇죠. 모서리 쪽에서 버텨야 되네. 여기는 내려가면 로켓으로 날아가서 죽어요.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가면 로켓으로 퓨 날아가지고 죽어요. 네. 여기는 가면 안 됩니다. 자, 그리고, 자, 이렇게 점프! 그 다음에 가, 가고, 그 다음에 여기가 모서리, 모서리에, 자, 모서리에 앉아 있어야 돼요. 어, 그렇죠. 이제 잘하죠? 여기 뭐가 있나? 뭐가 있는 거 아니겠죠? 자, 뭐가 버튼이 뭐가 있을 건데. 뭐 버튼 아무것도 없어요? 아무것도 없네요. 여긴 그냥 들어가면 안 되는 곳입니다. 자, 어, 네. 다음에 모서리에, 음, 모서리, 모서리. 왜 안 나와? 어, 네. 이 정도는 가야지 되나봐요. 여기는 내려가면 안 되고, 여기 벽이 있어요. 여기 중간에 벽이 있어가지고 점프하면, 아, 점프할 수 있었. 네, 갑시다. 자, 계속 이렇게, 이렇게 먹어주고요. 모서리 쪽에 여기만 버티면 되거든요. 그렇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가고, 일단은 점프하고 최대한, 최대한, 최대한. 아, 아깝다. 아, 진짜 아까워요.
자, 이렇게 가가지고, 자, 마이너스 삼십 될 때 동안 해보죠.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갖고 여기는 이제 쉬워요. 근데 여기가 어렵단 말이에요. 여기가 어려워요. 여기 보, 자, 오, 점프했어요. 대박. 버섯인가? 이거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. 뭐죠 이게? 요, 이 게임은 모든 아이템이, 동전 빼고 모든 아이템이 함정이네요. 어떻게 너무 함정이 근육맨인데도 다 부시고 이렇게 죽지? 정말, 아, 아 살짝 스쳐도 안 되구나. 으아, 엄청난 점프. 그 다음에 이 두 번인가 한 번 남았거든요, 이제. 자, 이 동전도 먹어주고요. 동전이 또 언제 필요할지 몰라서 그냥 다 먹었습니다. 자, 여기 진짜 어렵게 깬 건데. 음, 자, 갔고요. 일단 이건 먹으면 안 돼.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죠. 이제 알았으니까 딱 한 번만. 자, 자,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버튼 잊지 마세요.